사자로 만들어요.
네.
숫자 4 모양이라고 해서 4자 스트레칭이라고 많이 하는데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다리를 구부리고 그 다음에 팔을 오금이 있는 데다가 껴가지고 쭉 당겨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여기 허리 벨트 라인, 고무줄 라인이 이렇게 뜨는 게 아니라 뜨지 않은 상태, 이 상태에서 당겨주는 게 좋아요.
네.
이렇게 했을 때 구부리고 있는 쪽 위에 있는 쪽에 다리 위에 있는 쪽에 엉덩이가 당겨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
네.
이렇게 되면 이제 엉덩이 쪽 안쪽에 있는 이상근이라고 하는 근육에 스트레칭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직장에서는 좀 힘드실 거예요.
네.
그런 경우에는 의자에서도 똑같이 하실 수 있어요. 의자에서도 이렇게 앉으셔서 똑같이 사자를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세워주시고 앞으로 숙이는 게 아니라 배꼽이 앞으로 이동하셔서 이렇게 내려가면 똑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.
네.
이렇게 입니다.
배꼽이 내려가는 거죠?
네네, 배꼽이 내려가는 거예요.
예. 그리고 제일 처음 했던 그 포즈.
이거는 좀 어려워서 잘 안 보여서 이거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까지만.
그거 세 가지다, 그죠?
네네네.
예.